최진봉 교수, 백성문 변호사 자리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주제 보겠습니다. 일본은 오늘 또 주일 한국 대사를 불러서 강한 유감을 표시했습니다. 조만간 추가 조치를 내놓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우리 시민들의 일본 제품 불매운동, 이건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일상이 되고 있는데 게다가 조직화되고 있습니다. 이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안타까운 사건 하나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네.
오늘 새벽 3시 30분쯤인데요. 일본 대사관 지금 위치하고 있는 건물에 70대 한 김모 씨라고 하는 분이 차를 몰고 가서 이게 진입을 하려고 시도를 했습니다.
네.
경찰이 이상하게 보고 그걸 제지를 했는데 제지하자마자 차에 방화를 해서 본인이 2도 화상을 입고 병원으로 응급실로 옮겼는데 불행하게도 사망을 하신 사건이 있었습니다.
네. 이분이 사연이 있더군요.
그렇습니다. 본인의 장인이 징용 피해자로 피해를 당한 분이라고 알려지고 있고요. 그걸 항의하기 위해서 아마 한 게 아닌가라고 지금 추측은 되고 있는데 확실한 경찰 조사 결과는 아직까지 나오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불매운동 오늘 좀 어디까지 왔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점점 우리 국민들의 일상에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분 혹시 생활하시면서 이거 일본 건가?
그렇습니다.
좀 염두에 두게 되세요?
그러니까 저도 요즘에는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단은 저도 가을에 이제 일본 여행을 계획했던 것을 취소를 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보통 우리가 뭐 소위 이자카야라고 하잖아요.
네.
일본식 주점. 그곳에 가는 횟수도 좀 확실히 줄어든 것 같고 그런 곳에 가면 보통 이제 일본 생맥주를 많이 마셨는데 이제 일본 생맥주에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확실히.
네. 네.
저도 이제 이 주류를 좀 유통하는 분을 아는데 그러니까 사케하고 이제 일본 맥주를 유통하는 분, 일본 맥주는 거의 반토막 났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런 걸 보면 굉장히 이제 우리나라 국민들이 이번 사태에 대해서 많이 분노를 하고 자발적으로 다 동참을 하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일본 맥주를 안 마시는 건 이해되지만 또 그렇게 하면 또 우리 이자카야 하시는 분들이 또 영향을 받으니까 복잡한 문제긴 한데 교수님은요?
그러니까요. 네, 맞습니다.
뭐 저는 술, 담배를 안 하니까. 근데 개인적으로 그냥 일본 제품과 관련된 부분을 사지 않으려고 하죠.
네. 신경이 쓰입니까?
만약에 뭐 마트, 그렇죠. 신경이 쓰이죠.
네.
마트에 가서 뭘 구매할 때도 혹시 이게 일본 제품이 아니라 고민하게 되고요.
네.
그걸 구분해서 사려는 시도를 하게 되는 그런 거 자연스럽게 국민이라면 누구나 느낄 수 있는 그런 감정이 아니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관련해서 노노재팬이라는 네, 그 사이트가 화제인데 잠깐 볼까요? 네. 자, 시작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걸 뭐 검색을 하는 겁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보통은 일본 물건 사지 말자 이런 정도가 지금까지 이제 대세였다면 저 사이트 노노재팬이라는 사이트는 예를 들어서 뭐 유니클로라는 그 상품을 하나 예를 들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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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화면 그대로 설명을 해주시면, 네.
네, 그렇죠. 화이투벤 일본 건데요. 그러면 저걸 말고 어떤 걸 사야 되나를 대체 물품까지 저렇게 주는 거예요.
아, 네.
근데 이제 저 사이트에 들어오는 분들이 이것도 있습니다 하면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또 있습니까?
예.
몇 개 보겠습니다. 이거는 저 아이들 학습지 아닙니까?
그렇죠. 학습지인데 지금 대체 상품으로 저런 것들이 있다는 걸 확인해 주는 거고.
이게 구몬이라는 게 일본에서 온 거다. 로열티를 일본에 지불한다 이런 거군요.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 거죠. 이것도 이제 스포츠 용품이죠.
저건 스포츠 브랜드인데, 네.
그러니까 이제 다른 이제 뭐 국산이건 아니건 간에 일단 네, 저도 몰랐습니다.
저 브랜드가 일본 건지 몰랐습니다. 네.
사실 이번에 알았는데요.
네.
네.
이거는 아마 술인가 보죠.
네, 맥주입니다. 아, 맥주입니다.
맥주인가 보군요. 네.
그래서 저 맥주는 다른 맥주로 대체할 수 있는 네.
일본 아사히라는 큰 회사 건가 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이것도 저희는 체코 맥주라고 알았는데 아사히 맥주가 갖고 있는, 네, 일본산, 일본의 브랜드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렇죠. 일본에서 만들었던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죠.
네, 일본 자본이 갖고 있는.
네.
네. 이건 뭡니까? 아, 과일.
네, 그 과일, 네.
그렇죠.
네, 이것도, 아, 그래요?
파인애플. 예, 예, 그렇죠.
이게 또 일본 브랜드였어요?
예, 그리고 바나나도 저기서 사실 나오죠.
네. 네, 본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이건 뭡니까? 아, 구내염 약인데 이것도 아마
예, 구내염 약인데 그래서 예,
대체할 상품이 저런 게 있습니다.
국내 카피약이 있나 봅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그렇죠.
또 있습니까?
카베진. 이건 이제
아, 이거 압니다.
저
약입니다. 약.
배 아플 때 먹는
위장약입니다. <laughs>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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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이것도, 아, 그건 일본 약이 맞아요.
네,
그렇죠.
그거 알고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그건 일본 약 맞습니다.
네.
이걸 뭐 대웅제약이나 이런 데 대체약으로 이렇게 알려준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데 국민들이 누군가 저걸 해서 올리는 게 아니고 국민들이 아, 이런 것도 있어야 하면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된다.
계속 플러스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일본 제품 불매운동에 그치는 게 아니라 지금 조금 전에 앵커도 저게 일본산이었는지 처음 알았다는 얘기 하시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어떤 게 일본 제품이고 그리고 그냥 단순 일본 제품만 사지 말자는 것보다 이 제품을 사려고 했던 사람이 다른 거 대체로 구매할 게 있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런 데 가면 이것과 대체할 수 있는 이런 물건들을 팝니다. 이런 브랜드는 이제 그런 것까지 이제 세세하게 나와 있다 보니까 제가 알기로 동시 접속자 수가 너무 몰려서 순간 서버가 다운된 적도 있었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관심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네. 그 정도로. 네. 그만큼 우리 국민들이 지금 일상에서 이거 일본 거야? 확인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이게 일상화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건 그건 무서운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누가 만들었는지, 왜 만들었는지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아마 17살 때 강제징용 되셨다가 최근에서야 배상 판결을 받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최근에 그로 인해서 수출 제재가 발생하고 한일 문제가 이슈화되면서 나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한 것 같다고 미안하다고 말씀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기사를 보고 되게 마음이 아팠고요. 사실 진짜 관심을 받아야 되고 배상받아야 될 분들이 잊혀지는 것 같아서 이제 강제징용 피해자분들을 위한 그런 위로와 공감의 표시로 사실 이걸 만들게 됐어요.
강제징용 피해자분들에 대한 위로와 공감의 표시를 위해서 만들었다. 네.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대상이 된 분이 이춘식 할아버지인데요.
네.
이춘식 할아버지가 99세세요. 근데 이제 내년이면 100세가 되시는데 징용 피해 당사자시고 이제 배상 판결도 받으셨죠.
네. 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일본에서 사실 이게 수출 규제를 하는 이유가 언론에 자꾸 나옵니다만은 징용 피해자들에 대한 재판 때문에 이렇게 됐다라고 하는 기사가 나오니까 이 할아버님이 계속 뉴스를 보면서 너무너무 가슴이 아프신 거예요. 혹시 본인 때문에 우리나라가 피해를 당하는 게 아닌가, 우리 기업들이 이런 강제징용 피해자들 때문에 이런 게 아닌가, 가슴 아프다 이런 얘기를 한 거를 만든 김병규 씨라는 분이 만든 건데요.
네, 네. 네.
이 노노재팬 사이트를 이분이 그걸 보고서 이런 할아버지들을 좀 응원해드리고 싶었다.
네.
원래 취지는 그렇다는 거예요. 사실 이렇게 서버가 다운될 정도로 사람들에게 많은 관심을 받을지는 예상도 못했고 그래서 본인도 놀랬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보면 아까 뭐 변호사님도 얘기했지만 기본적으로 누구나 거기에 사이트에 올릴 수 있거든요.
네.
이게 일본 제품인지 아닌지를 본인들이 올리게 되면 이제 운영자인 김병규 씨가 또 다른 자료조사를 해서 확인한 다음에 그걸 올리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폭발적인 인기를 누릴 줄은 아무도 몰랐는데 결국 강제징용 피해자에 대한 아픔과 위로의 마음으로 처음 사이트를 개설했고 그것이 이제 이번 일본의 잘못된 행동들에 대한 비판적 여론이 커지면서 우리 국민들에게 상당히 인기를 끄는 그런 사이트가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국민들의 공감대를 얻고 있다 이 말씀이시죠.
그럼요. 그렇게 볼 수 있죠.
네, 알겠습니다. 불매운동 생활, 이춘식 할아버지의 음성이 있군요. 네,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아베 총리 결심하여 우리가 어렸을 때 일본 가서 지 나라를 그야말로 총칼 들고 지키고 그야말로 그 하면서 우리가 맞고 오고 밥잠을 못 자고 고상을 하고 된 거 그런 것이는 모르는 모양이 속이 다 것이 아니라 해라가 나와서 지금 내가 아베 하나만 그냥 가서 쫓아가서 10도 열이 났게. 그러니까 지금 내가 나이가 99세요. 그러면 내가 지금 얼마나 살아서 곧 내가 100살이면 이제 나도 곧 죽거든.
불매운동 여기저기서 근데 통계로 벌써 입증이 되고 있나 봐요.
네. 네, 맞습니다.
유니클로라는 그 대표적인 그 브랜드도 매출이 줄고 있다고 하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유니클로 브랜드에서 아, 이게 그렇게 오래 가지 않을 것이다라는 대응이 나왔다가 굉장히 뭇매를 많이 맞았죠.
네. CFO가 그 자금 책임자가 그런 말 지나가는 말처럼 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유니클로라는 곳이 그렇게 옷이 비싸지 않아서 그냥 굉장히 편하게 갔던 곳인데 지금
우리나라에서 팔리고 있는 옷 중에서 단일 브랜드로 제일 많이 팔리던 브랜드더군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이 유니클로가 일단 뭐 전체적인 통계 정확한 분석이 나온 건 아닙니다만 일부 통계에서는 우리나라에서 지금 판매되는 게 매출의 30% 정도가 줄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네.
거기다가 이제 가장 이제 눈에 띄는 건 맥주입니다.
네.
우리가 보통 이제 편의점 같은 데 가서 보면 뭐 4캔에 10,000원 뭐 이런 거 많잖아요.
뭐 아사히 맥주라든지, 네. 네.
외국계. 그때 이제 일본 맥주들 많이 집었는데 지금 전체 수입 맥주 매출은 오히려 1.5% 올랐어요.
네. 네.
그리고 전체 맥주 매출도 2.6% 올랐습니다. 요즘 여름이라 덥잖아요.
네.
그래서 맥주가 많이 땡길 시점이거든요. 그런데 저기서 특이하게 볼 건 일본 맥주의 매출은 역행해서 오히려 11.6%가 떨어졌는데 마트에서 아예 우리는 일본 맥주를 팔지 않습니다.
네.
뭐 이런 지금 마트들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저게 또 다른 소비재와 다르게 1호가 써져 있고 누가 봐도 일본 거라는 게 눈에 확 들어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소비자들이 이렇게 한번 집으려다가 에이 그래도 이왕이면 뭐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렇게 되는 거예요.
네. 자, 불매운동 몇 가지 사진 이어서 보겠습니다. 독립운동 <laughs> 못해서도 불매운동을 한다. 네. 청년들이 얼마나 이 문제에 대해서 나도 좀 참여해보고 싶어 한다는 걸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또 있습니까? 계속 보겠습니다. 일본 여행 취소 인증샷 가져오면 아, 머리를 저기군요.
미용실이죠.
미용실이군요.
예.
네.
네.
예. 저것도 예.
이거는 볼펜, 아,
볼펜. 이게 아니 이게 문구가요. 일본 예, 예.
고3이 알 수 있는 일본 불매. 네.
근데 이 일본 문구가 엄청나게 많이 팔립니다. 우리나라에 엄청나게 팔려요. 그래서 지금 국산으로 문구를 바꾸자고 하는 그런 운동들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네. 네. 계속 보여주십시오. 네. 이건 뭡니까?
초밥집입니다.
아, 네. 또 볼까요? 일본 맥주 한정 초특가 하고 싸게 파는 줄 알았더니 <laughs> 이거 아주 재밌습니다.
100만 원이 <laughs> 100만 원입니다.
네.
안 판다는 뜻이네요.
예.
네. 여기는 아마 약국인 것
약국인 거.
예, 그렇습니다.
같습니다. 네. 약사분들도 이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요. 네. 저것도 낯익은 손세정제인데 저것도 일본 아마 브랜드가 우리 판매하나 봅니다.
손세정제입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이건 일본 여행 친구라는 사이트인데, 아, 사이트를 좀 접나 봅니다.
이거는 사이트인데요. 이게 103 그렇습니다. 이게 당분간 접습니다. 그래서 이게 가입자만 133만 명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일본 가기 전에 저 사이트에 방문해서 정보도 얻고 그러는데 저 사이트를 당분간, 폐쇄는 아니고요.
네.
당분간 운영을 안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네.
그래서 안 가고 안 산다라고 하는 일본 불매 운동이 계속 관광업계에도 지금 파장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일전에 저희도 잠깐 언급했지만 우리 젊은 사람들이 특히 일본을 이렇게 안 가버리면 당장 일본의
예.
서민들이라든지 중소자영업자들이 영향을 받을 거란 말이에요.
예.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네.
일본 관광업이요. 국내 총생산, 일본의 국내 총생산은 7.5%예요.
네.
그리고 지금 도쿄올림픽 앞두고 아베가 뭐라고 공언을 했냐면 관광을 엄청나게 활성화시키겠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그런데 우리나라 관광객들이 일본에 가는 숫자가 거의 뭐 7, 80% 이상이 된다고 알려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여행객들이 안 가게 되면 특히 우리나라 여행객들은요. 대도시로도 가지만 조그만 도시들로 많이 가요.
그럼요. 네.
현장을 체험하기 위해서.
네.
근데 그런 조그만 중소도시들이 엄청난 피해를 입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운동 중에는 이런 운동까지 있습니다. 아베가 관서지방 출신이에요. 그래서 관서지방으로 여행 가는 거 하지 말자.
네.
라고 하는 운동까지 펼치고 있어서 여행업계.
그럼 굉장히 정치인이기 때문에 부담 갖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행업계에서는 상당히 부담이 될 수 있고 또 지역 경제에도 상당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어서 아베에게 압력이 갈 가능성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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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얼마나 우리 국민들이 갑자기, 우리 시민들이 갑자기 일본 제품을 안 사고 있는지, 일본 제품을 현지에서 구매해서 판매하는 분에게 직접 오늘 저희가 들어봤습니다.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일본에서 무역을 하고 있고요. 뭐 생필품이라든가 화장품 뭐 이런 물건들을 이제 한국이나 중국이나 싱가포르 쪽으로 이제 수출을 하고 있는 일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7월 첫째 주까지만 해도 사실 그렇게 크게 영향은 없었는데 두 번째 주 시작되면서 이제 조금씩 줄기 시작하더니 이번 주 들어서는 거의 전체 매출의 한 20% 정도는 떨어진 것 같아요. 주변 분들 얘기 들어봐도 이제 불매운동 때문에 조금 힘이 든다라는 말들을 많이 들어서 확실히 효과가 있다고는 보고 있어요.
이쯤 되면 이제 불매 운동으로 인해서 일본 제품에 대한 매출 감소가 눈에 띈다라고 단정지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반면에 억울한 기업도 예컨대 뭐 롯데그룹 같은 경우에는 계속 하소연을 하더군요.
예. 예.
네.
그렇습니다. 롯데가 물론 그 소유 구조를 보면 일본 롯데가 일정 부분 우리나라 롯데의 소유 지분을 갖고 있는 건 맞아요.
네. 그 지분 구조는 근데 얼마 전에 정리가 됐습니다.
그런데 네, 정리가 됐죠.
네.
그래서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롯데가 마치 일본 기업인 것처럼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거의 없어요.
네. 사실 일본에서는 매출이 거의 없죠. 네.
우리나라에서 매출을 다 만들어내고 있고요. 현재 국내 법인세만 1조 5천억 원을 납부했어요.
네.
작년 기준으로.
네.
그리고 현재 직원이 13만 명을 고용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을.
네.
그리고 잘 아시는 것처럼 사드 사태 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네.
일본 기업이, 아니, 일본이 아니죠.
성주 골프장, 네.
중국에. 그렇죠.
성주 골프장, 롯데 골프장을 우리 군에 줬죠.
맞습니다.
네.
제공했다는 이유로 중국에서 엄청나게 뭇매를 맞고 정부로부터 엄청난 압박을 받았죠. 중국 정부로부터.
네.
그래서 그 당시에 약 3조 원가량의 손실을 봤어요. 롯데마트가 다 문을 닫고 접고 사업을 접고 나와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중국에서요. 네. 이런 부분도 좀 감안을 해야겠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롯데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그런 관점을 갖지 않는 게 좋겠다.
네.
롯데는 우리 기업이 맞고 우리 국내에서 사업하고 또 우리 국내에 세금도 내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일본 기업이라는 이미지를 갖는 것은 좀 바람직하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중요한 건 이제 이런 소비자들의, 시민들의 움직임이 아베 정부의 정책 변화로까지 이어질 만큼 지대할 것이냐. 두 분의 의견을 잠깐 들어볼까요? 네.
일단 이런 흐름이 계속되면 이게 우리나라에만 타격이 있는 게 아니고 일단 관광만 해도 일본에 엄청 큰 타격이 오는 거는 불보듯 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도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제 제가 좀 걱정이 되는 건 이게 일본 제품을 불매운동하는데 한국 분들도 생각보다 피해를 많이 봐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금 전에 나왔던 일본 거 물품 구매 대행하시는 분들도 있고 일본 물품을 한국에 이제 수입하는 걸 유통하는 분들도 있고 그런 분들은 한국 분들이잖아요.
네.
근데 이게 장기화되면 사실 한국과 일본 모두에게 좋을 게 없는 상황이니까요.
네. 물론이죠, 그건. 네.
뭐 제가 이걸 뭐 감히 이게 정책 변화를 불러일으킬 수 있을까 없을까를 단언하기 좀 어렵습니다만 이런 문제는 진짜 양국 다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건 좀 자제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저는 일단 뭐 타격이 갈 거라고 보고요. 장기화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봐요. 일부에서는 이게 단기간에 끝날 거라고 생각하는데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저는 그렇다고 보는데, 이번 이 불매운동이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예요. 그러면 문제 해결이 되지 않는 한은 시민들은 계속 이 운동을 할 수밖에 없고, 두 번째는 대체제가 있다는 것도 하나의 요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면 일본 제품 아니면 쓸 수 없는 상황이라면 그 제품을 쓸 수밖에 없지만 그 제품 말고도 다른 제품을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이 된다고 하면 시민들 입장에서는 그걸 사용하면서 지속적으로 좀 더 장기간 이런 불매운동을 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백성문 변호사, 최진봉 교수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두 번째 주제 보겠습니다.